여러분, 한번 섞여버린 걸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요? 이거 가능할까요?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과학의 세계에선 이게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바로 그 신기하고 재미있는 혼합물 분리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이 시커먼 액체, 이게 바로 원유라는 건데요. 근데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 한 가지 물질에서 자동차에 넣는 휘발유, 비행기 연료, 심지어 도로 포장하는 아스팔트까지 다 만들어내는 걸까요? 이게 꼭 마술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비밀은 아주 과학적입니다. 바로 각 물질이 가진 고유한 성질, 그러니까 일종의 개성을 이용해서 하나씩 쏙쏙 뽑아내는 거죠. 지금부터 그 핵심 비법 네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원리는 진짜 간단합니다. 우리가 이미 수천 번은 봤을 법한 현상, 그러니까 물에 돌 던지면 가라앉고 나뭇잎은 뜨는 거 있잖아요. 바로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물질의 밀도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여기 여러 종류의 플라스틱 조각이 마구 뒤섞여 있어요. 이걸 일일이 손으로 고르려면 정말 힘들겠죠. 그런데 여기에 그냥 물을 붓기만 했는데, 와, 보세요. 마치 마법처럼 저절로 위아래로 나뉘네요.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방금 보신 그 마법의 비밀은 바로 밀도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똑같은 크기인데 누가 더 무겁냐? 바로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보다 가벼운, 즉 밀도가 낮은 플라스틱은 위로 둥둥 뜨고 물보다 무거운 밀도 높은 조각들은 아래로 가라앉는 거죠. 정말 간단한 원리 아닌가요?
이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원리는 우리 주변 모든 곳에서 쓰이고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 강가에서 반짝이는 사금을 찾을 때부터 병원에서 원심분리기로 혈액 속 성분들을 쫙 분리해서 건강을 진단할 때까지 이 밀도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만약에 모든 게 하나의 맑은 액체 속에 다 녹아 있으면 어떡하죠? 그럴 땐 또 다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름하여 끓는점 경주입니다.
짭짤한 바닷물에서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을 얻어내는 기적, 그리고 탁한 곡물 발효액을 맑고 향기로운 전통주로 만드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 이 두 가지가 사실은 똑같은 원리, 바로 이 끓는 점 경주를 이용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과정을 과학 용어로는 증류라고 부르는데요. 원리는 아주 직관적이에요. 액체 혼합물을 가열하면 끓는 점이 낮은 녀석이 먼저 기체로 변해서 막 날아가겠죠? 그 날아가는 기체를 붙잡아서 다시 차갑게 식히면 순수한 액체만 따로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바로 그 끓는 점 경주의 생생한 중계 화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술의 주성분인 에탄올이랑 물을 섞고 가열할 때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이 두 번이나 나타나네요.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에탄올은 78도에서 끓기 시작하고 물은 100도가 되어야 끓잖아요. 바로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에탄올이 먼저 기체로 변해서 분리되고 물은 뒤에 남게 되는 거죠. 경주의 승자가 정해지는 순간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방법은 꼭 물질들이 숨바꼭질하는 것 같아요. 어떤 물질은 물에 잘 숨고, 즉 잘 녹고, 어떤 물질은 잘 숨지 못하는 성질, 바로 용해도의 힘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재결정이라는 방법은 딱 3단계로 이루어져요. 먼저 뜨거운 물에 혼합물을 전부 녹여서 꽁꽁 숨기고요. 다음, 이 용액을 갑자기 얼음물에 퐁당 하고 차갑게 식힙니다. 그러면 온도 변화를 견디지 못한 한 가지 물질만 나 더는 못 숨겠어 하면서 순수한 결정체로 다시 모습을 드러내요. 이걸 걸러내면 분리 성공입니다. 아니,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건 물질마다 온도에 따라서 물속에 숨어 있을 수 있는 능력, 즉 용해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온도가 확 바뀌니까 숨어있던 물질 중에 하나가 더 이상 숨어있지 못하고 밖으로 튀쳐나오게 되는 거죠.
보세요. 물이 차가워지니까 더 이상 질산칼륨을 전부 품고 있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순수 결정 형태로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 반면에 다른 물질인 황산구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물속에 잘 녹아있는 채로 남아있고요. 완벽하게 분리됐죠?
자, 이제 마지막 방법인데요. 이건 진짜 달리기 경주랑 아주 비슷해요. 이번에는 누가 먼저 끓으냐 이게 아니고요. 누가 더 빨리 움직이냐, 이걸로 승부를 보는 겁니다. 이 아주 똑똑한 기술의 이름이 바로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거죠.
자, 경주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 출발선에 우리가 분리하고 싶은 혼합물이 딱 놓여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검은색 사인펜으로 콕 찍은 잉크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겉보기엔 그냥 까만 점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색소가 섞여 있거든요.
이제 용매라는 액체를 부어주면 탕 하고 출발 신호가 울린 겁니다. 이 용매가 종이나 관을 따라서 위로 쭉 올라가면서 출발선에 뭉쳐있던 색소들을 데리고 함께 달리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드디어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와, 결과를 좀 보세요. 선수들의 속도가 제각각이네요. 용매랑 친해서 가볍게 잘 따라가는 빠른 주자들은 저만치 앞서 나가고 종이나 관의 표면에 더 착착 달라붙는 느린 주자들은 뒤처지게 됩니다. 바로 이 속도 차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층이 나뉘면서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이 속도 차이가 완벽한 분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처음에는 그저 하나의 검은 점이었던 잉크가 이렇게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여러 가지 아름다운 색깔들을 모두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밀도, 끓는점, 용해도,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네 가지 원리를 쭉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이게 단순히 교과서에만 나오는 어려운 과학 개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원리들은요, 바로 우리 세상을 움직이는 정말 강력한 도구들이에요. 거대한 정유 공장에서 원유를 분리하는 것부터 저 작은 의료 실험실에서 혈액 한 방울을 분석하는 일에 이르기까지 매일, 매 순간 우리 삶을 지탱하는 아주 중요한 기술인 셈이죠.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우리는 물질들의 독특한 개성을 이용해서 거의 모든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 네 가지 강력한 방법을 배웠습니다. 누가 더 무거운지, 즉 밀도, 누가 먼저 끓어오르는지, 끓는 점, 누가 용액 밖으로 먼저 튀어나오는지, 용해도, 그리고 누가 가장 빨리 달리는지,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사실 우리 몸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분리장치거든요. 우리가 살아 숨쉬는 매 순간 바로 오늘 배운 이 원리들을 사용하고 있죠. 과연 우리 몸은 어떻게 그러고 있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